뭐 이제 평소에 피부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요즘 피부가 좀 좋아졌어요. 어. 근데 왜 좋아졌냐면은 클렌징 워터로 바꿨거든요. 제가 이제 미싱나인이라는 드라마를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얼굴에 깨칠도 되게 많이 하고 막 피분장도 하고 하는데 정말 너무 순하게 깨끗하게 잘 지워지기 때문에 사실 메이크업이나 뭔가 기초 화장품보다 가장 중요한 게 클렌징이거든요.
이거 무조건 써야겠는데요? 야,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가지고 사실 시트팩보다는 알로에를 젤로 많이 올려서 그걸 팩으로 하는 편이에요.
Soothing gel, soothing gel.
어,
진짜로 여러분들 꿀팁입니다. 피부는 보습, 진정이면 끝이에요.
어,
다음날 메이크업도 잘 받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이처리퍼블릭 마스크 시트에는 그 에센스 혁명의 성분이 다 들어있다면서요.
아유, 맞아요. 익히 들었죠?
야, 그게 이거를 일일 일 팩을 실천하면은 정말 꿀 피부를 관리하고 있다는데 우리 엑소분들도 그렇게 하고 계신가요?
아, 그럼요.
물론이죠.
그럼요.
어,
냉장고에, 저희 숙소 냉장고를 딱 열어보면 이게 종류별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씻고 나와서 딱 뜯어서 시원하게 딱 십오 분만 투자하시면, 하루에 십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꿀 피부를, 꿀 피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어, 자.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야, 감사합니다.